네, 합독하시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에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늘 소통합니다. 또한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으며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이 좋든 나쁘든 우리는 감사하는 태도를 유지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축복에 대한 표현의 기회입니다. 네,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시편 107편 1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주님의 선하심과 영원한 사랑 때문에 그분께 감사하라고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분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변치 않는 사랑과 우리 삶에 지속적으로 임재하시는 것에 대하여 감사해야 합니다. 네, 합독하시겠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다가가도록 권고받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누구시며 행하신 일에 대하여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추수감사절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